챗지피티에게 전주의 archiving이 필요한 문화유산을 추천해달라고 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경기전, 전주 대사습놀이, 한지 제작 과정, 전통 문화 음식까지 다양한 문화유산을 추천해줬습니다. 전 그중에서 한지 제작 과정이 궁금해졌는데요. 말로만 들었던 전주 한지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졌습니다. 한지 제조 과정을 체험하러 가기 전에 왜 전주 한지를 archiving해야 하는지 이유가 궁금해졌습니다. 챗지피티는 전주는 수세기 동안 고품질 한지 생산의 중심지였으며 한국의 역사적 정체성을 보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조선실록, 왕실 기록과 불경 등 한국의 고대 문헌과 유물이 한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으며 한지의 생산은 전통적인 기술을 사용하는 독특한 장인정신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챗지피티를 통해 명확한 이유를 가지고 한지 제조 과정을 보다 자세히 알기 위해서 전주 천년한지관을 찾아가 봤습니다. 본격적인 체험에 앞서 한지 제작 과정을 미리 엿볼 수 있는 영상 시청을 했습니다. 직접 한지도 만져보면서 몇십 년간 한지를 제작해 오신 초지장 선생님들의 설명을 통해 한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시간이었습니다. 영상 시청 후에 김성주 장인 선생님의 투어 시간이 있었습니다. 대략적인 한지 제조 과정과 마당에 심어져 있던 닥나무에 대한 설명, 직접 활용하는 다양한 장비들까지 시범을 보여주시고 살펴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밖에서의 체험을 마치고 초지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닥나무 껍질을 벗기는 과정인 흑피 제거 과정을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아래에서부터 위로 껍질을 통째로 벗기는 것이 핵심이라고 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전통 방식인 외발뜨기로 한지발의 지료를 떠올리는 과정인 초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분명 너무 쉬워 보였는데 직접 해보니 몸이 말을 듣질 않았습니다. 누군가 하는 일이 쉬워 보인다면 그것은 장인이라는 말을 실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초지방 안쪽에서는 전통 방식인 온돌 건조를 볼 수 있었고 한지를 하나씩 떼어내며 건조하는 과정을 직접 보았던 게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몸에 밴 움직임으로 너무도 자연스럽게 건조를 하시는 모습에서 장인 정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장고에서 다양한 종류의 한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끝으로 챗지피티에게 질문에서는 나오지 않는 초지장 선생님의 인터뷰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전주 천년 한지관의 근무는 한지장 오성근입니다. 이 한지에 종사한 지는 십 대 후반부터 했죠. 칠십육 세인게 많이 했죠. 한지를 잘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여기다 한지관을 세워서 우리가 옛날 한지를 복원하고 또 체험을 시켜준 것이 참 잘했다고 보람을 느끼고 지금 있죠. 네. 우리 한지는 역사적으로나 기록을 보나 고문서를 보더라도 우리 한지가 천년이 간다고 하거든요. 바람이 있다면 후계자, 많은 젊은이들이 관심을 가지고 여기 와서 배우고 물어보고 또 그렇게 하는 사람이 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가르치죠. 그렇게 된다면.